SM타운 앨범이 발매돼서 이제 영풍문고랑 교보문고 특전도 받아올 겸 앨범을 사왔어요. 이렇게 4개가 영풍문고고 여기 밑에가 핫트랙스 교보문고 특전이고요. 더퓨처가 교보문고에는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급한 대로 패밀리 버전 4개로 사왔고요. 영풍문고에서 4개 산 거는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NCT와 슈주의 향연. <laughs> 다른 거는 인터넷으로 시켜놔서 딱히 구매를 하진 않았고요. 이렇게 구성품들을 한번 봐볼까요? 자, 많긴 하다. 에리! 귀엽죠? 민정이랑 지민이. 닝구리 어딨니? 아, 있다. 아, 바로 옆에 있었구나. 이렇게 있고 스티커, 에스파들, 그리고 CD. 핑크핑크하죠? 안에를 봐볼게요. 헐! 예쁜데? 와, 조이 개 예쁘다. 아우! 에스파들. 민정이. 왜 이렇게 얼빡이에요, 소희? <laughs> 웃기다. 와, 닝구리 보소. 아이! 너무 귀엽잖아. 나비스. 뭐가 그렇게 오! <gasps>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거. 어쩜 좋니? 생각보다 사진이 많이 들어있네요. 최수영 미쳤냐? 개이쁨. 이렇게 더 퓨처는 이렇게 있고요. QR. 얘가 포카가 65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야. 오, QR. 개 많은데? 어떡하면 좋냐 이거? 엽서도 들어있고요. 강타, 보아, 유노윤호, 최강창민, 슈주. <gasps> 진짜 많다 얘들아. 소녀시대. 아! 유리 개이쁨. <laughs> 너무 예쁘잖아. 샤이니, 엑소.
아이린 언니 미친 거임? 와, 웬디 봐. <gasps> 토앵 NCT 마크 드림. 오, 촐레고 잘 나왔다. 웨이비. <gasps> 와, 님이 뭐임? 와, 근데 너무 예쁘게 나왔다 진짜. 라이즈. 뭐임? 이거 그거 컨셉이 그거였나요? 복고였나요? 위시. 와, 나비스랑 루카스. 나비스 진짜 <laughs> 레전드네. 더 퓨처 엘포는 일단은 양도를 구해봐야겠네요. 그러면 야, 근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 잘 모르겠다. 아무튼 이렇게 끝. 광야에 시그 MD가 풀려가지고 다녀왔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는 다 주문을 했는데 이 트레카 B 버전은 품절이 나서 구매를 못했거든요. 가서 B 버전만 일단 구매를 했고요. 한번 까볼게요. B 버전이 오피스 착이라, 아, 비닐 그건데? 그 쓰레기 비닐? 아닌가? 짜잔! 아우! 바로 에리. <gasps> 너무, 아, 이 착이 레전드긴 해. 근데 웃긴 게 에리가 이 착으로 셀카를 이때 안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발 때 그걸로 다 대신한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아쉽긴 하죠. 아니 비닐 그거 맞잖아. 쓰레기 비닐. 아씨, 이걸로 왜 다시 돌아온 거임? 중복. 아우 진짜 씨. 유닛. 에리는 계속 중복. 닝이. 민정이. 에리다. <gasps> 미친 거. <laughs> 드디어 셀프. 셀포는 다 나온 것 같거든요 지금. 근데 에리 컴포가 아직 하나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유닛 그거. 다 나왔다. <gasps> 이게 특히 약간 핑크가 돋보이네. 그리고 지민이 셀포. 닝이 셀포. 중복스. 에리 셀포.
아우디즈 유닛이 나와야 되는데. 유닛 나와줘야 돼. 어, 나왔다! <laughs> 왜 태클 걸고 있는 거지? <laughs> 엄청 예쁜데? 어떡하냐? <laughs> 표정 봐. 다 나왔다. 대박. 다 나와줬습니다. 엄청 예쁘죠? 일단 다른 트레카는 도착하면 또 까보도록 할게요. 택배가 좀 쌓여가지고 하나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애플뮤직 예판미 공포 구매한 겁니다. 아이고, 닝이. 닝이 엄청 예쁘게 나왔네? 어우, 에리. 귀여워요. 민정이. 오, 지민이 잘 찍었다. 오케이. 하자 없이 잘 도착했고요. 두 개를 까면 되거든요, 제가. 뭐 어차피 근데 중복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야, 마크야. <laughs> 너 진짜 몇 번에 나오는 거냐, 나한테? 오! 미니쇼! 이걸 해낸다고? 그리고 유나, 마크. 아, 저 마크 진짜 미친 것 같아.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 그래도 에스파가 한 명 나왔으니까 다행이군요. 그리고 다음 30주년 앨범 중에 하나가 도착했네요. 근데 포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SM 이거 CD랑 가사지 그리고 잡지. 포카를 한번 봐볼게요. 얘가 아마 그룹별 사진인 거. <gasps> 귀엽네. 에스파들 엄청 이쁘게 나왔죠. 나비스까지 이렇게 다 끝났고 안에 사진도 있을 텐데. 에리다! <laughs> 자세가 아주 독보적이죠? 이쁘다. <gasps> 어? 어? 야, 이거 진짜 잘 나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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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잘 나옴. 깜짝 놀랐네 아주. 아! 깨킹이들. 어! 에리. 진짜 왜 이렇게 이쁘냐? 내가 진짜 두꺼워요. 거의 백과사전급이야.
그 시그 트레카 구매한 게 맞네요. 개수는 맞게 왔네요. 한번 까보도록 하죠. 민정이 개잘생겼네. <laughs> 또 민정이. 일단은 이렇게 두고. 지민이. 니니. 근데 이거 남찍사가 좀 멀다. 그게 좀 아쉽네요. 어? 응? 개잘 찍음 뭐임? 닝이 셀카다. 닝이, 아, 닝이래. <laughs> 에리 너무 귀여워. 어우, 근데 이거 유닛은 이거랑 똑같은 거더라고요. B 버전이랑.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에리가 너무 안 나오는데? 아, 드디어 나왔다. 에리 셀카. <laughs> 너무 예뻐. 이제 컴포 하나만 나오면 돼요. 어! 다 나왔다. 대박 대박. 이렇게 트레카 이 버전. 이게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 포카가. 됐고, 여기까지만 까볼게요. 다 나왔으니까. 준등기도 하나 도착해서 까볼게요. 그 캡슐 이벤트 증사를 구매한 겁니다. 귀엽죠? 택배를 까보도록 하죠.
저번에 지민이 KMS가 하자 때문에 교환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약간 참새? <laughs> 엄청 귀엽게 나오는 포카죠 이거. 그리고 뭐야 이거, 벽돌이 있는. 저번에 일본 시그 팝업에서 구하고 있었던 MD인데요. 포카 있는 게 얘밖에 없어가지고 못 구하고 있다가 가까스로 구했습니다. 됐다. 귀여워. 제레미. 그리고 이 뭐냐 스탠드도 같이 주는데요. 이 트라카 중에 남는 게 있으니까 얘를 넣어놓을까요? 됐다 됐다. 개이쁨. <laughs> 그리고 옆쪽에도 이게 뭔가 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인가봐요. 완벽. 그리고 드디어 아마겟돈 MD가 도착했어요. 얘가 제 3번 밀렸거든요. CDP 케이스랑, 아 맞다, 폴라도 있었지. 뭐야, 에리 나왔다. 에리랑 니. 오. 와, 개무거운데? 포카 프레임 MD인데요. 아, 진짜 너무 무거워요. <laughs> 뭐야? 벽돌이야 그냥. 와, 귀여워. <gasps> 약간 장비 낀 히어로 느낌이네요. 근데 포카가 예쁘긴 해요, 프레임이. 이것 때문에 밀렸는데요. 와, 우와, 이거는 CDP 케이스인데요. 짜잔! 반딱반딱한 에리 얼굴. 너무 예쁘죠? 아휴, 진짜 너 하나 보려고 지금 몇 개월을 기다렸냐. 그냥 이렇게 끼우는 건가? 우와. <laughs> 좆되긴 하네. 일단 간지가 업그레이드 됐고요. <laughs> 확실히 이뻐진다. 그래서 살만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끝! 캐럴라인 콘서트 포토북이 도착해서 개봉해볼게요. 이번에 포카가 랜덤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일부러 두 개를 샀는데 제가 이런 거에서 에리 운이 진짜 없거든요. 제발 한 번에 나와주면 안 되겠니? 진짜 제발. 후. 일단 포카부터. 어? 미나. 그리고 이게 엽서랑 잡지가 있는데요. <gasps> 나 리코리시 착장 진짜 좋아하잖아. 진지하게. 이렇게 엽서 그리고 잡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 친구 얼굴 보소. 아, 잠깐, 포카가 지금 중요해. 제발, 아, 진짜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아, 좀 한 번에 나와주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내가 빌어야 돼? 팔려. <gasps> 나왔다! 사실 믿고 있었어. 믿고 있었어요. <laughs> 어떻게 너무 행복한데? 귀엽다. 젤링이랑 같이 찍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지민이랑 에리 나왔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포토북 구경을 해봐야겠죠. 요새 이런 MD가 좀 많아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기깔나는. 엠블럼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아이고, 등장하셨고요. 와우! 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카메라 구도, 그죠? <laughs> 왜 이렇게 뾰잉하셔? 와, 지젤 좀 봐요. 미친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와, 이런 거 select해도 돼요? 아니, 이 착도 너무 좋았어. <gasps> 귀여워. 어떡하면 좋냐. 아, 너무 귀여운데? <laughs> 진짜 예쁘다. 와! 네, 첫 도파민이죠. 예. 저때 현장에서 아주 난리가 났었던 기억이. <laughs> 리코리시. <gasps> 청순 대마왕 아니셔? 야! 세토톤. 이것도 맛있죠. 예. 호호호. 와우. 호호호. 인체. 귀엽다 진짜. 와, 포토북이 확실히 커서 더 좋네요. 그래서 정리해볼게요. 슴새에서 개큰 택배가 도착해서 까볼게요. 아마겟돈 LP 구매했던 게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와, 아마겟돈 확실히 로고가 말이 안 되긴 하죠. 드디어 저희도 LP가 나왔는데요. 와, 간지 개쩐다. 호호호, 아 뭐야, 이것도 엽서가 있었네. <gasps> 와, 와, 미쳤다. 야, 엽서가 있는 줄은 몰랐는데. 와, 어? 이것도 있어? 아, 간단하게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게 LP인 것 같은데. 와, 야, <laughs> 이거지. <laughs> 개쩐다. 와, 아, 그냥 너무 이쁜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잘 샀다는 느낌이 또.
야, 스컬한디. 오, 야, <laughs> 지젤력. 야, <gasps> 미친 건가? 와, 존나 예쁘게 나왔다. 와, 야, 위플래시는 더 많네요, 뭐가 사진이. 단체랑 <laughs> 진짜 에스파가 좋다. 가사지 다 있고 LP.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괜히 LP 모으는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개까리함 진짜로. 자, 다음은 시그 MD fast delivery 시킨 게 왔는데요. 콜렉트북 때문에 조금 밀려가지고 이제 도착했어요. 헐, 개귀여움. 오! 그래. 어허. 미친 거지? 그래, 알았다. 야, 이거를 이렇게. 전에도 공식에서 collectbook 낸 게 있거든요? 근데 얘보다 얘가 더 좀 짱짱하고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서 얘를 한번 여기로 옮겨줄게요, 나중에. 그리고 <gasps> 사실 이걸 제일 기다려왔는데요. 아니, 보여? 보이냐고. 이게 지질이야. 이거야. 와, 너무 이쁘게 잘 찍었네. 그 다음에 뭐냐 이거. 항상 나오는 포토팩. 짜잔. 일단은 포카는 이렇게 두 개고요. <laughs> 삐진 여친 또 나왔다. 그리고 폴라. 어? 둘이 같은 그거네. 난 이걸로도 하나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랑 엽서. 와우. 옆에 콧대 자랑 뭐예요? <laughs> 이렇게 해서 끝.